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더운 여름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계속해서 더운 날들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엉덩이에 땀띠를 유발시킬 만한 그런 게임이 곧 출시를 합니다. 그 게임은 바로 Tribes of Midgard, Tribes라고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Tribes of Midgard. 먼저 스팀에 공개된 내용을 보면요. 출시일은 칠월 이십칠일이고요. 개발사는 뭐 로스펠이라는 신생 회사입니다. 인디게임이죠. 근데 배급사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보더랜드 쓰리를 배급했던 기어박스에서 퍼블리싱을 했고요. 개발사에서는 이 게임을 협동 서바이벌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뭐 일단 가격 자체가 좀 혜자입니다. 예. 알피지 장르인데 기본 게임은 이만 천 원에 출시를 하고요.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할 때는 삼만 천오백 원, 뭐 만 오백 원 정도 더 투자하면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 에디션하고 디럭스 에디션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기본 에디션에서도 방어구 장식하고 무기 장식을 제공해 주고요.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하시게 되면 뭐 장식은 물론 두 마리의 펫도 이렇게 같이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돈을 더 준 만큼 디럭스 에디션에 포함된 갑옷이 더 반짝거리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게임의 세세한 사항을 살펴보기 전에 우측에 보면 이렇게 출시 전에 이미 상을 받았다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에서 이런 것도 하는지 몰랐는데요. 유비소프트 인디 시리즈에서 위너, 우승을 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이쓰리에서 피씨 게이머면 이게 잡지인 것 같은데, 어, 베스트 게임으로 선정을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Rock Paper Shotgun, 여기서도 베스트 게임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상 받은 게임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다 재밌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 스펙이면, 어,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작사에서 공개한 영상들을 보면요, 디씨 코믹스나 마블 코믹스에서 볼 법한 그런 만화책 그래픽인데 어딘지 모르게 독특함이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자체는 뭐 라그나로크라는 단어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북유럽 신화를 베이스로 한 것 같고요. 북유럽 신화에 걸맞게 다양한 생물과 몬스터들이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플레이어는 미드가르드의 부족의 일원이 돼서 뭐 이 아름다운 세상을 일단 지켜야 됩니다. 보통 게임에서는 뭐 클랜을 만드는데 이 게임에서는 플레이어가 족장이 돼서 예, 부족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 클랜이나 부족이나 비슷하죠. <laughs> 그리고 이 게임의 특이할 만한 점이 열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게임은 뭐 여느 알피지 게임처럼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자원을 수집하고 몹들을 잡고, 그래서 그 얻은 자원으로 갑옷이나 무기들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타 다른 알피지 게임하고 좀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뭐 기지를 건설하거나 다리를 만들거나 성벽을 쌓거나 하는 등의 뭐 건설도 가능합니다. 거기다 이 게임은 게임 내에서 이그드라실의 씨앗이라는 뭐 나무가 있다고 해요. 근데 그 나무는 영혼을 먹고 자라고요. 근데 이 나무를 지키지 못하면 게임 내 세상에 종말이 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라그나로크, 라그나로크가 종말이죠.
유저들은 이 이그드라실의 씨앗을 지키기 위해서 성벽을 짓고 뭐 방어를 하고, 그 다음에 수시로 나타나는 거인들의 공격으로부터 마을도 지켜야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알피지 게임인데 디펜스 게임의 요소도 좀 첨가가 됐어요. 당연히 디펜스적인 요소가 있다 보니까 기지를 건설하는 요소가 더해진 것 같고요. 거기다 게임 내에서는 이 거인이 수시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뭐 언제 나타날지 알 수가 없대요. 하지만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강력한 적을 처치하면 거기에 합당한 보상이 주어지죠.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거인을 잡을 때마다 굉장히 귀한 아이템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 속에서 밤이 되면 이 이그드라실의 씨앗을 뺏기 위해서 특정한 몹이 나타나는데요. 흔히 그 좀비 서바이벌 게임에서 보면 밤만 되면 좀비들이 딸같이 달려들죠. 이 게임에선 특정 몹들이 이 씨앗을 뺏기 위해서 밤마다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성장해가면 갈수록 더 강력한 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뭔가 구미가 땡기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이 게임은 다양한 유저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몇 가지 요소들을 이렇게 짬뽕을 해놨어요. 그런데 그 믹스가 얼마나 잘 됐는지 그 부분은 직접 플레이를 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게임의 구성 자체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열 명의 유저가 몰려다니면서 몹을 때려잡는다는 것 자체가 일단 신나죠. <laughs> 그리고 인디게임사인데도 불구하고 기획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게임 출시와 동시에 울프사가 그때 이야기라는 이런 새로운 시즌, 새 시즌이 아니죠. 처음 시작되는 시즌이죠. 이 시즌이 같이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게임 출시와 동시에 공개되는 이 울프사가 시즌에는 뭐 새로운 클래스 여덟 개가 잠금 해제가 되고요. 그런데 단계적으로 잠금 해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즌에서만 얻을 수 있는 독점 전리품, 거기에 강력한 보스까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즌이 몇 개월마다 한 번씩 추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속적으로 시즌을 추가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울프사가 이 시즌에 삼십 개의 던전, 이게 던전인지 삼십 개의 어, 거인을 말하는 건지 그 부분이 좀 제가 해석이 잘 안 되긴 하는데, 어찌됐든 뭐 서른 개의 다양한 뭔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 내용들만 봐도 벌써 이만 천 원이라는 가격에 비하면 아, 굉장히 혜자 아닙니까? 야, 그런데 시간이 애매하네. 이게 왜 그러냐면 칠월 삼십일에는 더 에센트라는 제가 기대하고 있는 사이버펑크 장르의 top-down 슈팅 게임이 하나가 출시가 되죠. 근데 이 Tribes of Midgard, 예, 이 게임은 칠월 이십칠일 날 출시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게임을 즐길 만한 시간이 삼 일밖에 없는데 말이죠. 어, 그런데 저는 이미 이 Tribes of Midgard 게임을 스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해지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자동 결제가 돼가지고 연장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Ancient 같은 경우는 엑스박스에서, 어, 플레이를 하려고 스팀에서 구매했던 걸 환불을 했고요. 그 환불을 하고 나니까 딱 삼만 천오백 원이 남았거든요. 스팀머니로. 그런데 이 Tribes of Midgard가 디럭스 에디션이 삼만 천오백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낼름 구매를 했죠. <laughs> 충동 구매였는데, 예, 충동 구매를 하고 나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래픽도 일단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게임의 영상들을 보면 볼수록 어, 너무 플레이가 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는 백 퍼센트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게임 go합니다. 예. 그리고 저는 뭐 삼만 천오백 원이 딱 남았기 때문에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를 했는데, 그런데 게임을 즐기기에는 그냥 기본 에디션, 이만 천 원짜리 기본 에디션을 구매해도 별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상세 내용에 보면 시즌 패스는 에디션에 상관없이 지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별다른 언급이 없어요. 예. 뭐 디럭스 에디션에만 시즌 패스가 포함된다든지 뭐 그런 언급이 없기 때문에 기본 에디션에도 시즌 패스는 포함된 것으로 보이고요. 뭐 올해 들어서 제가 뭐 고른 게임들이 <laughs> 대부분 다 망작이 되긴 했는데 이 게임은 정말 다르지 않을까, 이번만은 정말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어, 이쓰리에서 상을 많이 받았거든요. 뭐 밑에 이것들은 이제 그냥 후보로 올랐다, nominee니까 뭐 후보로 선정이 됐다, 뭐 이런 얘기죠. 어, 그런데 일단 유비소프트에서도 상을 줬고 이쓰리에서는 어, 두 개나 상을 받았습니다. 이런 부분이 저보다는 더 공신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확실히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쩌면은, 어, Tribes of Midgard가 에센트보다, 어, 더 대단한 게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사양을 한번 살펴보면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그래픽이 지포스 지티엑스 칠백팔십, 이 정도면 그렇게 사양이 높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장 공간 또한 팔 기가 정도밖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어, 스토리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스토리가 짧기 때문에 용량도 작고 가격도 싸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 게임의 전반적인 분위기도 그렇고 캐릭터별로 레벨업을 시키면서 stats를 추가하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는 이 모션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약간 라이트한 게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플레이했던 더 디비전이나 데스티니 가디언즈처럼 오랜 시간 이렇게 묵히고 쌓여가지고 막 내용이 복잡하고 인터페이스도 복잡하고 이런 게 아니고, 어, 그런 게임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직관적이고 라이트하지 않을까? 플레이 스타일 자체는 디아블로 게임처럼 hack and slash 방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도 열 명의 유저가 협동해서 거대한 몹을 제거하고 기지를 건설해서 방어하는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맵 자체는 그렇게 넓지 않고 던전도 협소할 수 있습니다. 일단 오픈 월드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단계별로 새로운 맵으로 이동하면서 기지를 또 건설하고 이그드라실이라는 씨앗을 보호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될 것 같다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어찌됐든 칠월 이십칠일에 출시되는 Tribes of Midgard, 아, 이 게임 기대돼요. 저는 백 퍼센트 go합니다. 이미 예약 구매를 끝냈습니다. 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go하시죠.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ace fierce creatures. And with great risk comes great rewards. But be careful. You're of little use to Midgard squashed by a troll. Craft legendary weapons, build deadly defenses, and know the strength of your tribe, because those giants are on their way. And it's time for us to end their path to destruction. Let's show them our might is greater than their height. As the saying goes, Valhalla can't wait.